안녕하십니까. 서울중고차티비 장안 오토랜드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실키식스 오이팔아이, 비엠더블유 오이팔아이죠. 자, 이 차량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이만 킬로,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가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. 자, 우선 실내부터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이제 버튼, 이런 송풍구 버튼 되게 잘 까지거든요. 이런 거 다 교환을 해놨고요. 송풍구도 여기다 이제 방향제들 많이 이렇게 클립으로 꽂아 놓으시잖아요. 이런 거 그냥 클립으로 꽂았다가 당기시면 부러집니다. 송풍구 부러지고요. 그래서 이 차량도 부러져 있길래 저희가 교환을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스타트 버튼, 차량을 운행을 하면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항상 손이 닿는 부분이죠. 그러다 보니까 닳아서 지워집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새 걸로 교환을 해놨고요. 그리고 재떨이 정상 작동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정상적으로 열리고요. 자, 이제 냉간인데요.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구백칠십육 킬로미터고요. 자, 차량 만약에 비엠더블유 차량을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이거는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메뉴에서 차량 정보 들어가시고요. 그리고 차량 상태, 여기서 맨 밑에 체크 컨트롤 들어가시면요, 이제 차량의 경고등이 여기에 다 뜨거든요. 통합적으로 다 이쪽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블로우 모터에 스펀지가 삭아서 들어가는데 그 소음마저 저희가 다 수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게 비엠더블유 실키식스의 약간 고질병 같은 건데요. 바람을 최대로 했을 때 무언가 갈리는 듯한 우웅 하는 이상한 소리가 나거든요. 그게 이제 낙엽이랑 이제 스펀지가 삭아서 팬 안에 들어가서 나는 잡음이고요. 그리고 이제 썬루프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썬루프 정상 작동하는지, 소음 없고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차량도 문제 없고요. 네, 열리고 닫히고 문제 없고 틸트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손잡이 이런 거 버튼 다 복원을 해놨고요. 신품으로 갈아놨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엔진 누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엔진룸으로 왔고요. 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셔서 누유가 일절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쪽에도 없고요. 헤드커버 누유 없고요. 바닥에 오일팬도 누유가 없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차량은 누유가 하나도 없고요.
트렁크의 구급킷과 출고 당시에 지급되는 물품들 전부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 없는 차량들이 있거든요. 전부 다 보관이 잘 되어 있고요. 트렁크 쇼바도 저희가 교, 교환을 해놔서 튀어오르는 현상 없이 네, 스무스하게 잘 열립니다. 이어서 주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이제 저희는 이 G색 실키식스 차량을 이제 시승을 하러 나왔고요. 네, 주행 관련해서 이제 차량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차주분께서 미미를 전부 다 교환을 해주셨고요. 그래서 지금 아주 조용한 냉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조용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엔진 진동이 올라오거나 이제 뭐 변속 충격 그런 거 전혀 없고요. 잔진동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엔진 이렇게 가속을 했을 때도 조용하게 잘 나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저 앞에서 급브레이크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브레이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밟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누유도 하나 없죠. 누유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이제 유턴을 하면서 이제 핸들 소음, 핸들 유격 이런 거 있는지 그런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같은 차량을 이제 운행을 자가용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제 차량도 제가 관리를 어지간히 했는데 제 차량만큼이나 조용한 차량입니다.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많이 해주셨다는 거겠죠. 네. 핸들도 아무 소음 없었고요.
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아무 소음 없습니다. 지금, <clears throat> 지금 소리 난 거는 차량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잔여 연료량이 모자라서 이제 경고등이 알림이 뜬 거고요. 네, 그거 말고는 이제 특이한 점은 더 이상 없고요. 네, 이상으로 송풍구도 저희가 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리를 했고, 버튼류 까짐 이런 거 다 수리를 해 놨습니다. 자, 오토 홀드 이런데 버튼 까지는 거 없죠. 네, 저희가 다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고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차량 기사는 허사장이었습니다.